안녕하세요. 진공관 닥터입니다. 대표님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삼일이고요. 날짜를 꼭 얘기하셔야 의논이 잘 되니까. 그, 그리고 이 노하우 하나 공개하는데 안 믿을 수도 있어요. 안 믿어도 상관없어요. <laughs> 그 앞에 영상을 쭉 보시면서 하셨으면 좋겠고요. 그 지금 이제 셀프 바이어스 전압이 이십구 점 구 볼트 앞에서 이제 보고 계셨고, 그 옆에 여기 그 이십이 마이크로 사백오십 볼트잖아요. 예. 그리고 이십삼 점 삼오 마이크로페럿, 조금씩 변동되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. 그럼 이제 여기까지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괜찮다고 하시는 거잖아요. 예. 대표님 제가 직접 보여드리기도 했는데 같이 실습하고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. 어. 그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방법으로 전류를 흘려본다거나 앰프에 다시 임시로 장착을 해본다거나 노이즈를 들어본다거나 또 출력을 올려본다거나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저항, 콘덴서, 다이오드, 멀티미터로 체크하고 끝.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, 그거를. 예. 잔소리라고 듣지 말고 제가, 어? 이렇게 진실을 알려드리고 돈 제대로 벌고 문제 없이 하라는 그 의미잖아요. 목소리가 개떡 같은 어쨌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그렇게 단순 논리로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제가 공개적으로 얘기하는 거는, 음? 개인적으로 사장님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전반적으로 올바른 정보를 전파하는 게 제 생각이라고 많이 말씀드렸고, 또 재능기부의 목적이고. 자, 잘 보세요. 용량은 충분히 있어요. 저한테 많이 보여드리고 그랬는데 용량은 충분히 있는데 이게 앰프에 들어가거나 정상적으로 노이즈 발생한다거나 전류가 흐르, 어, 제대로 못 흐른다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십 년 넘으면은 편한 말로 사용 연도에 따라서 뭐 칠, 팔 년에도 문제가 되는 게 많겠지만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, 자, 잘 보세요. 확대해서 할 테니까 종합적인 판단을 해주세요. 제가 초점을 좀 맞춰 드릴게요. 어. 음? 리키지라고 흔히 하는 거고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뭐, 뭐예요 지금 이거.
용량만 맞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용량만. 음? 그래서 트랜지스터도 마찬가지예요. 다이오드도 마찬가지고 정류관도 마찬가지고, 고장난 앰프에 트랜지스터든 뭐 정류관이든 다이오드든 부품을 교체하기 전에 외부에서 완전히 테스트를 하고 그리고 장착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번에 아주 좋은 기회로 삼고 열심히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질문 사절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위험하기도 하고요.